고단 아니다. Full screen. 와, 잠깐, full screen 한데 왜 마우스가 없어져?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됐다. 이것도 고닷 엔진인가? 아니, 이게 가끔 OBS가 그쪽이랑 만나면은 마우스가 표시 안 되고 뭐 좀 약간 이런 문제가 있긴 하더라고요. 뭐. 와, 근데 1280 곱하기 700. <laughs> 나 참. 오디오, 사운드, 게임 플레이, 컨트롤, modern, classic RTS. 약간 옛날 저기랑 비슷하네요. 저기랑 Battle for Vera랑. New game이니까 한글은 나올 리가 거의 없고요. 저쪽도 물어봤었었는데 한글 번역은 좀 어려운 편이라서. This is the story of the thief named Hector. 헥터란 도둑의 저기다. And his companion set out to steal a blade. But things did not go as planned. 뭐 누구나 다 계획은 있죠. 처맞기 전까진. 옵션부터 보는 좀 습관이 있어가지고. <laughs> 옵션이 이제 자동으로 잡히는 게임이 이제 최신 게임들은 보통 자동으로 잡히긴 하는데 워낙 그냥 지 멋대로 잡혀있는 옵션들이 많아가지고. 챕터 1 Hungry Thief. February인가? 뭐야? 2월 12일이야? 어우, 영어. <laughs> 크리토스는 알겠다. 칼 훔치는 게 너의 아이디어였잖아. 베렌인가? 베렌 쪽으로 가야 된다고? 아, 배가 고파. 사실 배고픈 게 가장 큰 위험이긴 하죠, 사람이. 배고프면 큰일 나지. 근처에 먹을 게 분명히 있을 거야. 이동은
Something on your mind? No problem. Very well.
선택해서 좌클로 이동하고 M, interact, pick up.
No problem. Very well. Gladly.
탭키를 누르면 하이라이트 보이죠?
I like it.
Right click 누르면은 존의 farm.
Sure thing. No problem.
존의 농장이구나. 닭 있다, 닭. 닭 먹어야지. Honey, 나 닭한테 밥 줄게. 자, 숨어야겠어. 도둑이라서 일반 사람들 눈에 띄면 안 되나 봐요. <laughs> 이거 시야다. 약간 코만도스류 딱 보이죠 이거? 코만도스류? 시야 보이는 거? 숙이기 기능은 없나? 여기선?
Very well.
그냥 피해서만 가야 되나?
Gladly.
더블 클릭 눌러도 뛰진 않고.
Sure thing. Is that it?
문을 벌컥.
Gladly. Very well.
F5가 임시 저장.
No problem.
폰트는 진짜 어쩔 수 없지. 폰트가 야, 문 닫자.
Very well. Gladly. Very well.
폰트가 깨지면은
Sure thing.
답답하죠.
Very well.
이쪽.
Gladly.
빨리 가.
No problem.
빨리 가.
Sure thing. I like it.
지금 치즈를 훔쳐서
No problem. Is that it? Sure thing.
털고 나가기.
No problem. Very well. Gladly. No problem.
폰트는 이제 한국어로 치면은 이제 그냥 굴림 같은 거 쓰면 깔끔하긴 한데
Gladly.
외국에서는 어떤 폰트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보통 그 뭐냐 그거 PDF 열면은 그 나오는 그냥 일반 폰트들 깔끔하긴 한데 Victory 스테이지 진행 형식이네. Loot found. 주술게 두 개가 더 있었어? <laughs> 편지 쓰는 형식으로 스테이지가 진행되고 챕터 2 in the rain 빗속에서. 근데 외국에서는 이 정도는 폰트가 괜찮은가 봐요. 쓰는 거 보면 약간 필기체 같기도 한데 읽는 게 좀 이제 그 도트라서 좀 읽긴 힘들잖아요, 되게. 하루 이틀 뒤에는 베른에 도착할 거야. I just hope it won't thunder. 비가 오지 않길 바랄 뿐이야. 꼭 바라지 않는 거는 <coughs> 발생하죠. 비가 오지 않길 바라는데 비가 오고. 뭐? 경비병이라고? 근데 또 도둑같이 입고 다니면서 나는 도둑이라고 저기 하는 것도 아니고 광고하는 것도 아니고 옷을 꼭 저렇게 입고 다녀야 될까? 그냥 평민처럼 입고 다니면 안 되나? 얘네처럼. 누가 봐도 평민처럼 보이는데 그거. 옷을 이따위로 입고 다니니까 도둑처럼 보이지. 모든 게 저기 베른으로 가고 있어. 만약 그들이 나를 발견하면 나는 체포될 게 뻔해. 나의 작은 친구를 써야겠군. 피싱. <laughs> 작은 친구인데 칼이에요. 칼찌, 뒷지 앞지냐. 저기 안 보고 있을 때 가까이 가서 뒷지 앞지를 하는 선택, 선택.
What's the plan? No problem.
가서 뒷지, 또 가서 뒷지를
The time is now. Sure thing. Very well. I like it. Gladly.
들어서 치워놓는 거죠, 이렇게.
Sure thing. Problem.
Drop.
Is that it? Gladly. I like it.
상대에서는 wet socks, 젖은 양말. 끔찍해라.
Well.
시야 범위가 다들 그렇게 길진 않고.
Is now. Sure thing. Nothing I can't handle.
Gladly. Is that it? Sure thing. I like it.
이게 이제 더빙을 직접 뜬 건지 아니면 AI를 쓴 건지 모르겠지만 목소리가 나쁘지 않죠?
Gladly. Very well. No problem. Sure thing.
잠깐 잠깐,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Very well. Gladly. The time is now.
앞지! 아유. <laughs> 아이씨. 이렇게 망했네? 로드가 아마 지금 quick save가 없어서 restart로. 어째 저렇게 한 방에 터지나?
Something on your mind? Sure thing. Nothing I can't handle.
자, 뒷지.
Gladly.
빨리 가서 또 뒷지.
Is that it? Very well. I like it. Sure thing.
별로 챙길 건 없고요.
Very well.
정면 돌파는 힘드니까 뒤로 가는 게 맞고요.
No problem. The time is now. Gladly.
원래 보통 소음 발생 이런 게 있긴 한데, 아 얘가 돌았구나. 이렇게
No problem.
한 바퀴 더 돌고 저쪽으로 갈 때
Sure thing. No problem.
이렇게 오겠죠. 이렇게.
Gladly. No problem. Gladly. No problem.
어어.
Nothing I can't handle. Very well. Gladly. Very well. The time is now.
이제 또 뒷지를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Gladly. Is that it?
<laughs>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Sure thing.
이렇게 하는 거.
Very well. I like it. Gladly. Very well.
돌 던지기 있고,
Sure thing. Very well.
보통 그 코만도스에서 저기서 뒤지면 담배값 나오고 그랬죠. 담배값.
Sure thing. No problem. Gladly. No problem. Very well.
뭐였지? 어디까지 가?
Sure thing.
담배값 뒤져가지고 담배를 유인하고 그랬었는데, 야, 쟤를 뒷질을 해야 되는데, 얘네들이 대하고 있을 때 아니면 얘를 먼저 잡고 뒤로 돌아가서 얘를 뒷질을 하고, 아니면 얘를 먼저 잡아야 되고, 잡을 거 되게 많은데 여기.
No problem. Very well.
뭐야 뭐야, 왜 걸려 왜 걸려.
Is that it? I like it. Gladly. Nothing I can't handle.
지금이다. 뒷질할 때야.
Very well. Gladly. No problem.
얘를 잡으려면 이거 돌을 던지면은 시야만 딱 저기 하는 것 같아가지고
Gladly. Is that it? The time is now. I like it.
뒷지하고 들고 튀고
Gladly. Sure thing. What's the plan?
놓고요.
Is that it?
시야만 딱 돌리네. 다른 건 없고,
Gladly. No problem.
얘 갔을 때 이쪽으로 쓱 들어가서
Very well. No problem.
이 녀석의 시야를 또 뒤로 돌리고 또 뒷질을 하고, 던져서
Sure thing. Gladly. Nothing I can't handle. I like it.
뒷질을 하고 들어서 치워주고요.
No problem. Sure thing. Very well. Sure thing.
이러고 사실 이제 얘만 뒷질하러 가면 되는데, 얘도 가까이 오면은 여기다 돌을 던진 다음에 뒷지 북칙 들고 가서 치우면 끝납니다.
No problem. The time is now. Nothing I can't handle. Is that it? Gladly. No problem.
약간 이제 약간 그 기본 난이도 정도로 일단 배치를 해놓은 것 같아.
Gladly. No problem. I like it. Very well. Sure thing.
우리 게임은 이런 거다라고 보여줘야 되니까.
No, is that it? Sure thing. I like it. Gladly.
내려놔.
Sure thing.
시야
Very well. That it? No problem.
서로 또 겹치잖아. 시야가 이렇게. 기분 나쁜데?
Sure thing. Very well. Gladly. Very well. Sure thing. Very well. The time is now. Sure thing.
뒷지 뒷지 그냥 가면 돼 그냥.
Nothing I can't handle. Gladly.
<laughs> 곧 안 죽여도 되지만 그냥 걸리면 싫으니까 찌르고 가고요. 이 정도에서 좀 더 나올 게 아까 이제 potion 같은 것도 나왔었고 뭐 다 죽이는 것도 있어? <laughs> Potion 같은 것도 나올 수도 있고 그 이제 끌고 오는 거. 챕터 3는 Prison Break. Prison Break 오랜만에 보는 대사네. 도시문을 보게 됐어. Crowd start falling in the city. 대중에 섞여 들어가가지고 도시에 잠입하려고 했지만 그 뭐야 경비가 날 눈치채지 않길 바래. 기다릴 수 없다. 아이 빨리 지나간다. 누르면 넘어가지 좀. 섞여 들어가는데 저게 아무리 봐도 저게 아닙니까? 나는 도둑이단데 저건. 들어가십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저게 무슨 잡히기 딱 좋은 적인데. 얼굴이 친숙하구만. 그대로 빵으로 갑니다. 아래쪽에 빈방 있는데 2인실로 집어넣네. 소지품은 다 뜯겼을 테고요. 여기서부터
Something on your mind? I like it.
자 깨어봐. 누가 자고 있는 거야? 하, 누구니까? 뭐 다른 재수없는 영혼이군. <laughs> 뭐하다가 잡힌 거냐? 아, 이 알아자면 긴데. <laughs> 우린 시간이 많지 많아. 그래서 탈출을 어떻게 하게? 그 안에서. 숟가락을 파고 있었나? <laughs> 자, 긴 얘기는 짧게 한 줄로 요약해서. 문을 열어준다고? 어떻게? 아, 열어주면은 여기서 나갈 수 있게 도와달라고? Deal. Bowser. By the way. 이쪽은 이름이 뭐였더라 얘가? <laughs>
Sure thing.
A good day to die.
둘로 되네? Lockpick. 아, 문 여는 거구나 이게.
Can do.
I'm here. No problem.
문을 연 다음에 저걸 딱 해야 되는데 그럼.
You need me?
잠깐만, 이거 타이밍 어떻게 잡아야 되나 그럼? 얘가 가고 나서 좀 아래 오래 있네?
I was made for this.
아, 오래 걸린다.
Something on your mind?
A good day to die. I'm going, I'm going.
I'm here.
아, 문 열고 좀 그냥 있을 수 있구나. 칼이 저기 있다.
Is that it?
그렇다면 열고 닫고 이쪽으로 내려간 다음에
Sure thing. I like it. Very well. No problem.
얘가 돌아가면은 칼을 들고 이쪽에 숨어 있다가 얘부터 칼질을 해야 되고요. 불도 끌 수 있는 기능 같은 게 있으면 좋은데.
Gladly. No problem.
빨리 가렴.
Sure thing. Is that it?
가면은 칼을 들고
Very well.
이쪽으로 오고 나서 칼찌하기를 기다리고요. 돌을 어디서 주워야 되는데 돌 없이 더 가능한가 이게 칼찌가? 안 돼.
No problem.
지금
The time is now. I like it. Gladly. Sure thing.
넣어놓고 이쪽으로 다시 돌아가서 이제
Gladly. No problem. Sure thing.
이 걸리나? 안 걸리는구나. 이제 가서
Gladly. Very well. Nothing I can't handle.
뒷질을 하고
Gladly. Very well.
이 녀석도 뒷질을 하고
Gladly. The time is now. No problem. Sure thing. Very well.
옆에 각도를 잘 봤다가 지금 들어가서 뒷질을.
Sure thing. Nothing I can't handle.
아, 이거 앞진데 이건?
No problem. Is that it?
<laughs>
Gladly. Very well. I like it. No problem.
You need me?
나오렴.
A good day to die.
Something on your mind?
예, 우클 길게 누르면은 전체 선택이 또 돼가지고
What's the matter? Sure thing.
여기도 아이템 있겠지.
Something on your mind?
You need me? Absolutely.
이쪽.
I'm here.
A good day to die.
Something on your mind? Is that it? Sure thing.
이게 이제 불러오는 거. 병으로 뚝배기를 깨는 게 아니라 불러오는 거고. 불러오는 거에 대해서 소음 같은 게 이게 죽일 때 소음이 없으면은
No problem. Gladly.
얘가 와서 이걸 먹을 거 아니야 그냥?
The time is now.
아, 소음 있다. 소음 있네. 이게 소음이 없을 줄 알았더니 소음이 있지 어떻게?
Sure thing.
그럼 얘가 보고서 돌아갈 때 그냥 이거 앞지구나.
Very well. Nothing I can't handle. Is that it? Sure thing.
이거였어, 이거.
Gladly. Sure thing. No problem.
You need me?
I'm here.
얘가 다시 돌아가면은 이쪽 맞춰서 여기다 놓고
Sure thing. Gladly. The time is now. I like it.
압지해서 <laughs> 데려오고.
Sure thing. Very well. Sure thing.
겹쳐놓을 수가 없어?
Gladly. Is that it? No problem. I like something on your mind.
어? 왜? 뭐 놓는 게 이렇게 빡세.
I'm going, I'm going. Let's do this.
I'm here. Gladly.
A good day to die.
Something on your mind?
이 녀석이 이제
No problem.
오는지 봐야 되는데 이걸 보고서 보통 이제 움직이면서 찾거나 저럴 텐데 다행히 그냥 제자리에서만 왔다 갔다 거리는 거면 괜찮고 아직 그 정도의 그건 없네, 인공지능이. 이게 돌아서 위쪽으로 가는 애라서 시야가 이쪽으로 안 올 것 같은데 저건 왼쪽으로 이렇게 돌지 않을까 이게? 아, 안 된다, 안 된다.
Very well. Is that it?
시야가 안 돼.
Nothing I can't handle. No problem. I like it. The time is now.
어?
Gladly.
문을 열어야 돼?
You need do?
이런 씨.
I'm very well.
Absolutely. Can do. Okay. Right away.
찰칵.
Certainly.
Something on your mind?
A good day to die. I'm going, I'm going.
What's the plan?
잠겨있으면 잠겨있다고 말했어야지. 이쪽으로 가잖아 이제. 왔다가 아마 바로 아 여기 들어가 아 못 들어간대 여기는. 뒷질하려면 어차피 절로 가야 되고 기다렸다가
Sure thing. I like it. No problem. Is that it? Nothing I can't handle.
이제 뒷질하고
I like it very well. Gladly.
숨겨놓고
Is that it? Very well.
You need me? Absolutely. I was made for this.
트레이닝 매뉴얼.
Certainly. Absolutely.
여기는 이제 직접적인 공격력이 없어가지고
Something on your mind? I like it. No problem. The time is now. Is that it?
앞지 빨리 치워놓고
Very well. I like it.
얘 시야가 있으니까 저거
Is that it? Sure thing. No problem.
뒤로 가서 찍.
Glad. Nothing I can't handle. I like it. Very well. Sure thing.
문을 못 여나?
Is that it?
들고선
Gladly. I like it.
함정이다.
Is that it? No
A good
어, 이쪽에 함정을
problem.
day to die. I'm going.
쓰는구나.
I was made for this. Let's do this.
직접적인 kill 능력은 없지만 함정 trap으로.
Certainly. Can do.
What's the plan?
Absolutely.
I'm here. Very well.
A good day to die.
What's the plan?
와, 시간이
Very well. Time is now. Nothing I can't handle.
You need me? Do? Certainly.
Something on your mind?
됐어 됐어 됐어.
Sure thing. No problem. What's the plan? The time is now. I like it very well.
미안하지만
Is that it? No problem.
얘네는 직접 오, 이게 잠깐만, 뒤를 볼 때 그럼 찔러야 되는데 저기
I'm here. Sure thing. I like it. No, nothing I can't handle. Is that it? Very well.
지금
No problem. I like it. Sure. Is that it?
문 닫아놓고
I like it. No problem. Is that it? Very well.
보고 있을 때, 아, 갔을 때 그냥 앞질을 하러 이쪽 들어가 뒤로 가던가 저렇게 갔었어야 되는데 이 벽 사이로인지가 안 보이니까 그 병으로 유인해가지고 이쪽으로 끌고 와서 잡은 다음에 이걸 열어야지 게이트가 열리는 거고,
No problem. I like it. Sure thing.
A good day to die.
Something on your mind?
You need me? Do? Certainly.
이쪽으로 나와 있으면은
What's the plan?
Absolutely.
Something on your mind?
이제 나쁘지 않고
Can do.
What's the plan? Sure thing. Very well.
여기잖아?
Sure thing.
What?
No problem. The time is now.
너는 죽는 거지.
Sure, is that it? Gladly. I like it. Sure thing.
A good day to die.
가장 빠른 방법은
Something on your mind?
You need me?
Gladly.
얘가 가서 앞질을 하고 함정 설치하는 거예요.
Very well.
아, 잠깐, 잠깐, 잠깐.
Gladly. Nothing I can't handle.
아, 이거를
I'm here. Sure thing.
<laughs>
Very well. No problem.
이 멍청이.
Very well. No problem.
Certainly. Absolutely.
함정을 설치해놓고 불러도 되려나?
What's the plan? Very well. The time is now. Is that it? No problem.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 이거?
You need me? I'm going, I'm going.
I'm here.
그게 뭐냐면
I like it.
Certainly.
Okay.
함정을 설치해놓고 얘가 만약에 걸려서 쫓아올 때 함정을 함정을 안 밟아?
Absolutely. I'm going, I'm going. Absolutely. Certainly. Right away.
올레리?
Can do. Let's do this. Certainly. Can do. Okay. Absolutely.
아, 야, 잠깐만. 아이, 바보.
Certainly. I'm going, I'm going. Certainly. I'm going, I'm right away.
아, 되네.
Absolutely.
일부러 유인도 그럼 되겠는데 이게?
What's the plan?
Let's do this.
Thing. Very well.
You need I was made for this.
Something on your mind?
일부러 유인하듯이 이제 일부러 들킨 다음에 보통 이제
A good day to die.
What's the plan?
다른 데는 이제 총 쏘는 적군 경비가 많아가지고 바로 사격으로 이제 날려버리는데 여기는 이제 그 총 쏘는 경비가 아니라 와서 잡는 경비다 보니까 그러니까 저게 되는 것 같아.
Sure thing. No problem. Nothing I can't handle. Gladly. Is that very well? The time is now. Sure I like it. Is that it?
You need me? Absolutely. Can do. Okay.
요거만 열면 되긴 하는데 솔직히 이제.
I was made for this. Let's do this.
I'm here. No problem. Sure thing. Glad I like it.
근데 저거는 열려면
No problem. Is that it?
A good day to die. I was made for this.
What's the plan? Sure thing.
문을 열고 음료수를 던져놓고 여기다 던져놓고
Very well. Gladly. Very well. Is that it? No problem.
이렇게
Gladly. I'm here.
You need me?
No problem. Gladly. Nothing I can't handle. I like it.
훅직.
No problem.
<laughs>
A good day to die.
Is that it?
굳이 올라갈 필요는 없으니까 나가는 게 저기니까.
Certainly. Okay. Absolutely.
What's the plan?
Can do.
열고 서로 나가면 이 스테이지는 clear.
Something on your mind? No problem.
탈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챕터 3도 이렇게 clear. Victory. 그냥 victory보다는 clear가 낫지 않을까요? 승리인가? Secret plan. Secret plan인가 보네? 그래서 총 3개 단계로 지금 구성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나올 거다라고 되어 있는데 나쁘진 않죠. 나쁘진 않고 이제 직접적으로 뭐 활이나 총 쏘는 게 없다 보니까 일부러 걸려서 이제 그 함정으로 잡는 경우도 있을 테고 아니면은 그 병으로 이제 유인해서 잡는 경우도 있을 텐데 그냥 걸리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여러분. 바로 걸리자마자 이제 소리치면서 달려오면은 저게 아주 나쁜 전략이 될 수 있겠는데 혼자서만 이제 소리치면서 달려오니까 애들 안 부르고 충분히 쓸만한 전략이었습니다. 데모 버전이 지금 0.6이니까 좀만 있으면 나오지 않을까요? 이게 깊이가 어느 정도 될지 모르겠네요. 근데 내용이 최소 한 10개에서 15개 정도 지금 같은 구성이면은 좀 더 많았으면 좋겠고 보통 이제 코만도스류가 한 화면 한 그 챕터에 진짜 크게 크게 잡히니까 그게 스테이지가 여기는 이제 그 픽셀로 찍어가지고 스테이지가 작으면은 작은 것대로 좀 이렇게 여러 개 찍어가지고 나오면은 충분히 되지 않을까. 도둑의 모험이었어요. 왜 도둑의 모험일까? <laughs> 도둑의 탈출 아닌가?
아, 고닷이네. 이 고닷인지 고돗인지 이게 약간 OBS랑 저기가 있어가지고 할 때마다 잘 안 보여 저게. 그 마우스가 튕겨나가는 게 있어가지고. 아, voice pack이 있구나. 이걸로 한 거구나. 좋네.